자, 우리 마지막 시간입니다. 어, 여러분 교회에서 십일조 교육을 하셔야 돼요. 근데 십일조를 가르칠 때 어, 십일조 안 하면 저주받는다, 십일조 하면 축복받는다, 복 엄청 받는다. 여러분 이렇게 유치하게 가르치지 마세요. 본질을 가르치세요. 십일조를 지금 이제 어, 아주 굉장히 그 십일조를 하는 걸 오히려 율법 지키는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이다 까지 얘기하거든요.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 않죠. 십일조는 율법 이전부터 있었던 이야기예요. 출애굽기부터 율법이 시작되는데 이스라엘 백성의 나라가 시작되는데 십일조에는 창세기 나오는 얘기예요. 창세기에 아브라함이 어, 사대 연합군을 이기고 돌아올 때 소돔 왕이 소돔 왕이 나오고 그 다음에 멜기세덱이 나오죠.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립니다. 십일조를 드려요. 그 십일조의 의미는 뭐냐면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는 고백이고, 나는 그 하나님을 믿고 나는 하나님에 의해서 사는 사람입니다는 고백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 얘기가 소알성 왕이 오더니 야, 사람만 보내고 너 재산 다 가져 그랬을 때 웃기지 마. 난 사람 하나도 사람 다 보내주고 물질 다 보내. 나는 네가 나 부자 만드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나 살리는 거야. 이 고백이 십일조였거든요. 십일조를 자꾸 율법으로 얘기해요. 율법으로 해석될 수 있거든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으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십일조였다. 예수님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 이상 이제 십일조 안 드려도 되는 율법에서 자유케 된 사람이 됐다. 이런 식으로 설명하거든요. 십일조 내는 것은 예수님을 부인하는 거다. 십자가를 부인하는 거다. 그러니까 그건 율법주의자다. 구원 못 받는 거다. 여러분 그럴듯하지 않아요? 그 얘기 아니에요. 그렇게 연결시켜서는 안 돼요. 그런데 그렇게 연결시키니까 교인들, 모르는 교인들, 특별히 십일조 안 하고 싶은 교인들 할렐루야 하죠. 그리고 십일조에 대한 엄청나게 많은 의견들이 나와요. 그런데 십일조는 율법에서 출발한 게 아니라 신앙 고백에서 출발했다. 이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십일조에 대해서는 신약에서는 아예 가르치지도 않았어요. 뭐 어떤 사람은 신약에 어디 그런 거 가르쳤냐? 가르친 게 없어요. 너무너무 당연하니까. 마치 마치 여러분 숨 쉬셔야 됩니다. 숨을 쉬지 못하면 죽습니다. 그런, 그런 교훈이 있어요? 숨 안 쉬면 자살하는 겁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이런 거 가르쳐 놨어요? 그런 거 없어요. 너무 당연하니까. 십일조는 너무 당연해서 그냥 주님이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지니라 이렇게만 설명했을 뿐이지. 그래서 십일조 주님도 하지 말라고 한 적이 없어요. 내가 십일조니까, 내가 죽었으니까 모든 율법으로부터 자유케 되었다. 이제 십일조 안 드려도 된다.
여러분, 우리 신앙이 어떻게 고백이 되는 겁니까? 십일조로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일조를 안 하면 세례도 주면 안 돼요. 아니, 목숨 바치겠다는 사람이 십일조는 곤란하다. 그게 어떻게 믿는 거예요? 하나님 믿으면 가장 첫 번째 증거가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것에 제물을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예배는 제물이 있는 거예요. 그 중에 첫 번째가 십일조예요. 여러분, 십일조 안 한 사람이 그럼 감사헌금을 엄청나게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그리고 십일조 안 해도 된다고만 하죠. 헌금하기 싫으니까 하는 얘기거든요. 여러분, 이 사람 십일조를 잘 가르쳤다는 겁니다. 여러분, 십일조를 가르치세요. 십일조를 가르치면 떠날 사람 떠나게 만들어야 돼요. 아, 저 사람 십일조 얘기하면 교회 떠날 거다. 아, 떠나야지. 아, 십일조 꼴 보기 싫어서 나가겠다. 그 사람은 교회 나중에, 나중에 교회를 문제 일으키는 사람 보면 십일조 안 하는 사람들 문제 일으켜요. 목사가 헌금을 마음대로 쓴다. 누가 얘기하는 줄 아세요? 나중에 들어가 보면 십일조 안 하는 사람이 그런 얘기하고 다녀요. 그러니까 십일조를 가르치셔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선교입니다. 여러분, 교회 설립의 큰 목표가 선교이기 때문에 그런 선교에 대한 교육을 시켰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선교 학교를 어, 자주는 아니더라도 몇 년에 한 번씩 선교 학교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 교회도 몇 년 전에 웩 선교에서 어, 부탁을 했어요. 한 육 주 정도 우리 교인들 선교 훈련을 시켜달라. 그랬더니 자기들이 이렇게 계획을 쭉 짜와가지고요, 어, 이렇게 선교사들을 계속 오시면서 우리들에게 선교 교육을 시켜주셨어요. 그리고 어, 교육을 하고 소그룹 나가서 소그룹으로 또 소그룹 훈련도 시키고 나중에 수료증까지 주더라고요. 한 번 더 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아, 여러분 선교 훈련도 필요합니다. 구제. 교회 출석의 목적을 큰 머슴 되어 섬기기 위함이라고 가르친다는 거예요. 와, 대단한 거죠. 여러분, 구제하셔야 됩니다. 어, 큰 머슴 되는 게, 어, 우리는 어, 이삭 죽기 헌금이라고 그래서 일, 한 달에 한 끼 정도 식사, 짜장면 값을 헌금을 해서 구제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제가 필요한 거죠. 또 다른 교역자 및 교회 중직들이 기도, 교리 등을 교육한다. 중직들에게 기도 교육을 시키고요. 중직들에게 교리 교육을 시키라는 건 중직들은 그 부분을 아주 잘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모르면 교육을 못 시키니까, 아, 그래서 모든 교인들을 잘 활용했다는 거죠. 교역자의 폭넓은 의식 변화를 위해 휴가를 갈 때 주일도 포함하여 타교에 가서 예배를 드리게 했다는 거죠. 아, 이 참 개척, 개척한 목사님의 특징은 대개 휴가를 월요일부터 토요일날 돌아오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분은 주일날도 쉬라고 했다는 거예요. 다른 교회 가서 언제 예배 드려봐요. 다른 교회에서. 다른 교회에서 예배 한번 드리면요, 엄청나게 많은 걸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을 목사님에게 휴가를 준다. 그래서 월요일 날 갔다 토요일 날 오세요. 휴가 아닙니다. 설교 안 해야 휴가죠. 그러니까 이, 이 목사님이 이걸 알았다는 거죠. 어, 부교육자를 타교에 탐방 형식으로 보냈다고 하는 겁니다. 어느 교회가 유명하니까 가서 좀 보고 어, 배워서 보고서 좀 하나 올려봐. 우리 교회 어떻게 저, 접목시킬 수 있는 것인지 이렇게 부사역자를 보냈다는 겁니다. 아주 열린 목사님이네요. 헌금, 헌금은 어, 그 고린도 후서 구 장 오 절, 이게 이제 헌금 교육의 기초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연보를 미리 준비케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라 연보는 준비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준비 없이 아, 내일 주일이네 헌금 드려야 되는 돈이 있어? 이렇게 나오면 헌금 아니라는 거죠. 준비해야 어, 헌금이라는 거죠. 어, 십일조는 매주를 개인별로 하고 어, 가정주부는 생활비에서 학생은 용돈에서 하는 것을 원칙으로 가르쳤대요. 학생 때부터. 어, 이 탁월합니다. 여러분, 학생 때부터 십일조 가르치고요. 가정주부는 생활비에서 하게 만들고요. 개인별로 어떻게든 십일조 하도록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십일조, 주일, 건축, 선교 이 네 개 개인 봉투를 준비해서 주보꽂이에 놓아뒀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용한 후에 주일 저녁에 가지고 가서 일주일 동안 준비하겠다는 거죠. 이분은 헌금을 아주 강조했어요. 여러분, 목회 잘하는 분입니다. 아, 아마 예산이 아마 탄탄하게 나올 겁니다. 여러분, 교회가 믿음이 있으면 탄탄해지는데 교육하는 것에 따라 달라진다는 겁니다. 미리 준비하지 못한 성도를 위해 의자 및 책, 책, 책 놓는 곳에 어, 플라스틱으로 헌금 봉투 꽂이를 설치하고 임시로 사용할 수 있는 봉투를 준비해뒀다는 거죠. 어, 봉헌 기도 중에 이런 성경 구절을 집중적으로 기도했다는 겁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 십일 절을 창고에 들여 나를 시험하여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자 보라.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 이십일 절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보물 있는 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한 걸음 더 나가서 십이 조 드리기 운동을 했답니다. 어, 어린이 주일 학교에서부터 십일조 교육을 철저히 시키고 주일 학생도 십일조 훈련을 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책들도 소개할 때 돈, 돈 걱정 없는 가정 또는 어, 그, 그런 다양한 책들을 이렇게 소개도 했다는 거죠. 또 구제와 봉사는 후손이 복되다는 것을 가르쳤다는 겁니다. 나눠주기를 좋아하면 장래가 복되다. 가난한 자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은 하나님을 채무자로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자꾸 여러분, 결국 신앙은 돈을 어떻게 쓰느냐예요. 두 가지죠. 시간을 어디에 쓰느냐, 돈을 어디에 쓰느냐, 그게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뭐 말로 아무리 천없이 떠들어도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돈을 안 쓰면, 헌금을 안 하면 믿음 없는 거예요. 돈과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 아, 그게 훈련이라는 거죠.
헌금으로 인한 축복론 여섯 가지를 강조했는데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구원은 은혜이고 축복은 조건이다. 외할머니 같은 할머니께 드린 십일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할머니 용돈 좀 쓰세요 하고 돈 집어주는 거, 그렇게 헌금하지 말라는 거죠. 헌금할 때 하나님을 당황시키라는 거예요. 당황시키세요. 하나님을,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서 당황케, 하나님이 얘가 정신이 있나? 하나님이 부담 갖게 만들라는 거죠. 그 다음에 헌금하기 전에 먼저 감사가 우선이라는 거예요. 감사해야 그 다음에 어, 드리는 예물이 참된 예물이 된다는 거죠. 역설적인 감사, 고난 속에서도 특별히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도 그때 먼저 감사하겠다는 겁니다. 어, 구제를 하면 후손이 잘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심고 내 자손이 거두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을 가르쳐야 돼요. 재정을 한 달에 한 번씩 전교인에게 공개했다는 겁니다. 어, 당당하다는 거죠. 잘못 나가는 거 없다는 거죠. 여러분, 오히려 이게 더 어, 떳떳할 수가 있어요. 우리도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결산은 나오는데, 어, 제가 이렇게 따로 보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용기가 없거든요. 잘못된 건 없더라도. 그런데도 어, 용기가 안 나는데 말거리가 나올까 봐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선, 저 재정부는 어, 삼 개 팀으로 철저히 분리하고 운영했다는 거죠. 아까도 아침에 앞, 앞부분에서 얘기한 것처럼 본재정위원회, 또 선교위원회, 뭐 장학위원회 포함하고 건축위원회, 그리고 대출금 상환팀, 대출계획팀 이렇게 분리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감사업을 두었다는 거죠. 그래서 감사가 형식적 감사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도왔다는 겁니다. 그 위원회끼리 자금 이동에도 지출 결의서하고 차용증을 썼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어, 그 재정이 움직임과 흐름을 만들었다는 거죠. 어, 각 부서 어린 주, 어린이 주일학교에서부터 십일조 하기 때문에 자급자족을 원칙으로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유초등부 부서에 따로 어, 예산을 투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중고등부에게 예산을 주지 않았다는, 니네들 십일조로 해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그렇게 하니까 되더라는 거죠. 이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헌금한 연말 정산 자료를 개인별로 준비하여 배부하죠. 그래서 어, 연말 정산 자료, 그래서 세금 뭐 이렇게 좀 웨이브를 해주죠. 건축 헌금 입금 현황표를 가끔 배부합니다. 여러분, 어, 이 교회 재산을 뭐라고 그러냐면 총유라고 그럽니다. 총유. 그러니까 우리 교회 땅이 뭐 오백 평이에요. 그리고 뭐 비품이 있고 그래서 교회 재산이 뭐 한 십억쯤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십억 원은 우리 교인 전체 재산이란 뜻이에요.
목사 이름으로 돼 있어도 교인 전체 총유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총유란 지분을 주장하지 못하는 개인 그, 그 공동체 소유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교인 백 명이 다 이 교회의 주인이란 뜻이에요. 그 뜻은 뭐예요? 이 교회 이제 고장났다. 그럼 수리할 때 교회 니네들이 책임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교회는 연초에 건축위원을 작정을 하게 돼 있어요. 건축 헌금을. 올해 우리 교회 이렇게 좀 수리할 것들이 많았는데 올해는 제가 한 백만 원 정도를 헌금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해 동안 꾸준히 내는 거예요. 근데 잃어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현금 현황표를 나눠줘서 당신이 얼마 헌금했고 얼마 헌금해야 된다, 이걸 분명히 했다는 것입니다. 아주 지혜로운 방법이죠. 모든 재정 지출은 지출 결의서를 사용해서 담임 목사의 결재 아래 지출됩니다. 여러분, 지출 결의서는 결국 당회장, 여기 담임 목사가 아니라 사실은 당회장이 결재해요. 당회장은 당회장, 재직회장, 그 다음에 공동회장이 되는 거예요. 그 법정회장이라고 써있어요. 그거는 어, 당회장을 뽑거나 재직회장을 뽑거나 뭐 공동회장 뽑는 게 아니에요. 그건 법에서 규정한 회장이에요. 그 뜻은 뭐냐면 결국 재정의 모든 흐름은 담임 목사가 책임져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담임 목사가 사인 안 하면 집행이 안 되게 돼 있어요. 담임 목사가 사인하면 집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담임 목사의 책임이 엄청 중요한 거예요. 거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그 지출 결의서가 있어야 되고요. 여러분, 반드시 작은 교회라도 지출 결의서가 있어야 돼요. 그 나중에 다른 소리가 잡음이 나오지 않아요. 자, 선교는 어떻게 했느냐? 개척하고 나서 육 개월부터 선교 후원금을 지출해서 계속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어, 그, 어, 이 육 개월부터 여러분 선교는요, 하나님이 이렇게 생각해요. 어, 우리가, 우리 교회가 작은 교회예요. 그래서 일 년 예산을 한 오천만 원을 잡았어요. 근데 칠천만 원이 들어왔어요. 어, 놀랍게 들어왔죠? 그 뜻은 이런 뜻이에요. 자, 이천만 원은 선교해라 하고 하나님 선교비를 따주신 거예요. 아, 칠천만 원 들어왔거나, 아, 이, 이 중에서 우리가, 어, 몇십만 원, 어, 이렇게 선교하자 이런 뜻이 아니라 그 액수는 하나님이 따로 주신 거예요. 선교하라고. 왜 오백, 오, 뭐, 오, 오, 오천만 원이 들어와야 됐는데 칠천만 원 들어왔단 말이에요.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아, 우리를 축복하셨다, 참 감사하다 이럴 게 아니라, 아, 왜 이렇게 많이 주셨을까? 아, 선교하라고 더 많이 주셨구나 라고 여기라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은 그 교회를 계속 그 이상의 축복을 계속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어, 이 교회는 통일이 되면 평양에 서문교회를 세우고자 사 년 전부터 적금을 붓고 있다는 겁니다. 사 년 전부터.
어, 평양에 우리 교회 세웁시다. 그래서 그걸 지금 적, 정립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도전이 되지 않습니까? 어, 또 도전이 될 만하죠. 어, 또 선교사 후보생을 선정해서 기도와 물질로 지원하고 교인들과 교제폭을 넓혀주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선교사를 파송하기 전에요, 어, 할 수 있는 대로, 할 수 있는 대로 교인들과 자주 접촉시키세요. 그래야 그 사람이 선교사로 나갈 때 후원해주고 기도해줄 수 있어요. 모르는 사람을 후원하는 건 정말 어려워요. 아, 목사님이 아, 자기 동기 중에 아, 이분 후원해야 되겠다. 아, 이렇게 훌륭한 분이 있는데 후원합시다. 교회는 후원할 거예요. 그러나 마음은 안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선교사로 나간다. 그럼 우리도요, 선교사로 나간다 하면 일 년 정도는 교회에서 교육부서에서 교사를 한다든가 좀 같이 교제를 하게 만들어요. 그래야 제대로 된 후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어, 평신도 유치원 선교사를 파송해서 또 선교사들의 사역을 특별히 지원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선교사님들에게 어, 평신도 유치원 어, 그런 선교사를 가서 좀 돕기도 했다는 거죠. 또 공무원인 어떤 평신도 선교사를 기도로 지원하고 후원하고 또 그렇게 준비하기도 하고 파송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선교사들에게 물질도 보내지만 경비가 크게 지출되지 않고 정성이 필요한 어떤 신문이나 책이나 성탄절일 때 선물 보내기나 이런 것들을 계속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특별히요, 선교지에 신문 보내기 하면 정말 좋습니다. 왜냐하면 한국 소식이 그립거든요. 한 달 전에 신문도 괜찮아요. 그 막 너무 한국 소식이 그리워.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이런 일이 있었구나. 그게 한국의 고향의 냄새를 전해, 전해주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아, 이분은 마음을 잘 쓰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필리핀에 한 세 개 정도의 교회를 세웠는데 어, 빚내서 어떤 교회는 세우기도 했다 하는 것입니다. 또 팀을 만들어서 선교 현지 방문단을 매, 매년, 그러니까 단기 선교 팀을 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돌아올 때는 도전을 많이 받고 오죠. 그래서 단기 선교팀을 계속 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어, 교회 선교와 구제를 위한 궁극적 목적은 교회 예산의 오십 퍼센트를 지출하는 것을 어, 목표로 해서 공중시간에 기도도 하고 주보와 게시판에 홍보도 하고, 근데 지금은 이십 퍼센트 정도 어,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면 이십 퍼센트 굉장히 많은 겁니다. 한국 교회는 전체 예산의 오 퍼센트입니다. 보통 오 퍼센트가 평균이에요. 근데 이거는 너무 적은 액수예요. 그러니까 오 퍼센트도 못하는 교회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우리가 더 많은 선교 그, 그 교회 예산의 많은 부분을 아, 좀 지출을 할 필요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전도는 어떻게 했느냐?
여러분, 전도 부분에 대해서도 계획을 좀 세우세요. 전도를 해야 교회는 부흥합니다. 그래서 총동원 전도, 전도주일, 전가족 출석주일 이런 것을 막 동원해서 시도했는데, 그래서 전도 행사의 효과적인 방법을 어, 이렇게 소개한다면, 첫째는 옆집 사람 데려오기, 친구 데려오기, 구역이 연합하여 전도하기, 남편 모셔오기, 직장 동료 초청 행사, 또 한 사람만 데려오기, 뭐 이렇게 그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전도를 교인들에게 계속 어, 이렇게 도전을 주었다는 거죠. 개척 초기에는 선교원을 열어서 전도의 비중을 많이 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원이 있으면 아이들이 항상 들끓죠. 그래서 개척교회의 어떤 공황 분위기를 해소할 수 있고, 또 일반 유치원보다 훌륭하다고 하는 차별화 의식을 심어주기 위해서 뭐 참호 교육 자료, 영어 교육, 품위 있는 시설, 풍성한 선물들을 그래서 주민들에게 잘하고 있다는 인식을 심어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문이 나서 어린이도 받을 수 없을 만큼 몰려들었다는 거죠. 주보를 전도지로 유행했다는 거죠. 그래서 주보에다가 목회자 칼럼, 종교신문 자료, 신앙 교양 등 많이 여러 가지를 싣고 또 전도지로 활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초신자가 교회에 관심을 가지는 가장 효과적인 매개체가 주보였다는 것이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봉사 부분입니다. 봉사 부분은 어떻게 했느냐 하면, 어, 그들에게 먼저 의식을 심어줬다는 거죠. 교회는 일꾼 양성 기관이다. 그리고 우리는 일꾼을 기르자 했다는 겁니다. 또 교회에서 봉사하기를 원할 때 세례받은 자 혹은 등록 후 육 개월 등의 규제를 두지 않고 언제든 일하게 했다는 거죠. 앞부분에서 이미 설명했습니다. 규제 두지 말고 일을 시켰다는 겁니다. 그리고 평신도 참여폭을 최대로 넓혀서 무슨 일이든지 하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봉사하세요. 뭐 할 일 없는데요 하지 말고 찾아서 하겠다는 겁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일 무엇입니까? 그래서 할 수 있는 일을 하도록 그들에게 일을 주었다는 거죠. 그럼 사람이요, 일을 하게 되면 매이게 되는 거예요. 일을 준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을 매이게 해서 사람들이 안 매이려고 일을 안 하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일을 맡으면 매이게 되는 거죠. 사회에서 빛된 삶을 살고 순교자 만드는 것이 목적인 것을 분명히 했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 사회 속에 들어가서 살 때 우리가 빛으로 살고 순교자로 살아야 된다, 이 목적을 분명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어, 지역 교육기관의 장학금, 구제비 지출 등을 열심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교회가 지금 굉장히 그 이 사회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사회 아픔에 동참하고 있다는 의식을 심어줬다는 겁니다.
자, 새신자 관리는 어떻게 했느냐? 어, 그 친필 서신을 보냈다는 걸 목사님이 편지를 써서 어, 직접 이렇게 보내기도 하고요. 그래서 등록은 절대로 강요하지 않고 자율에 맡긴다는 것입니다. 어, 사실 강요, 강요는 우리 시대는 좋은 방법은 아니죠. 예, 자율에 맡기고요. 또 등록한 다음에 상담하면 카메라로 스냅 사진을 찍고 또 교적부에 붙이고 또 기념으로 돌려주기도 하고 많이 이건 하고 있죠. 뭐 이슬비 전도학교 또는 인쇄된 전도지, 어, 그, 이렇게 그런 것도 좋지만 직접 쓴 것을 인수해서 보내거나 간단한 메모식 카드에 몇 자 보내면 아주 좋은 효과가 있다는 거죠. 담임 목사가 이렇게, 교인들은 담임 목사를 그래도 좀 어렵게 생각하거든요. 가장 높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주 정감 어린 친필 서신을 받으면 그 심정이 따뜻해진다는 거죠. 어, 먼저 선교에 편입을 시켰다는 거예요. 그 교제, 그, 그리고 나서 편입시키고 교제하게 하고, 그리고 그, 그 등록 심방할 때는 어떤 취미가 뭔지 특기가 뭔지 확인해서 좋은 친구도 서로 소개해 주기도 하고, 그래서 교회는요, 처, 처음에 신자가 세 사람만 알게 되면 교회 정착한다는 거예요. 내가 아는 사람은 세 사람만 있으면 정착이 쉽고요. 또 아는 사람이 없으면 정착이 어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아파트에서 주부 성경 공부반을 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성경 공부를 놓고 교회로 오거든요. 근데 어떤 가정이 개인을 공개를 해요. 그리고 그 동네에 있는 사람들, 전도하고 싶은 사람들 누구든지 거기서 성경 공부도 하고요, 교제도 하고요, 또 질문도 받고요. 굉장히 좋은 전도 방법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또 현대교회 특징이 가족이 따로따로 다니는 것을 인정했다는 거예요. 부모가 우리 아이가 다른 교회 다니는데요. 아, 괜찮다고 그게 다니게 하라고. 어, 그렇지만 따로따로 이렇게 다니는 것에 대해서 괜찮습니다. 그렇게 인정을 해줬다는 거예요. 그래야 부모가 부담이 없게 되는 거죠. 또 다른 교회로 옮긴다는 사람이 있으면 신사적으로 보내주라는 겁니다. 신사적으로. 어, 여러분, 다른 교회 가는 사람 붙드는 거 아닙니다. 상식이에요. 때때로 헌금을 많이 낸 사람들에서는 아쉬워서 쫓아가거든요. 십일조 백만 원 하는 사람 있으면 얼마나 귀합니까? 막 붙듭니다. 독이 돼요. 붙들지 말라는 거죠. 또 임직자 신앙평가서를 연 이 회 정도 작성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임직자들이 신앙평가를 어, 이 년에, 이 년에, 연, 일 년에 이 회 정도 어, 작성했다는 것입니다. 어, 심방.
대심방은 없고 유고 심방 중심으로 심방을 했고요. 돌, 백일집, 생일집은 원칙적으로 가지 않고 육십 세 이상 성도는 요청에 의해서만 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타 결혼식과 장례식은 간소하게 매뉴얼을 나눠줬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결혼식이 있고 장례식이 있으면 여러분 매뉴얼을 이렇게 좀 나눠주는 게 필요하고요. 양자 입양 운동을 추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양자들을 어 그래서 사람 돌보는 훈련, 또 장기 기증 운동을 추진했다는 거죠. 여러분, 어, 장기 기증, 우리가 죽을 때 장기 기증하고 세상 떠나는 것 어떤 중요한 정신 중에 하나입니다. 어, 보수 신앙이라는 미명 아래 교회 모습에서 구태를 벗지 못한 부분이 있으면 성경의 가르침에 위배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과감한 개혁을 실시한다는 거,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재정 관리는 은행, 제이 금융권, 사채 등을 잘 활용해서 부단히 연구해 놓으라는 거예요. 담임 목사가 이 부분 연구하십시오. 맡기기만 하지 마십시오. 끌려가게 됩니다. 행사 때 선물을 주면 시상품을 의미 있는 것으로 준비하라는 겁니다. 공휴일에는 무조건 교회에서 무슨 행사든 하라는 거예요. 매주일 저녁 예배 후 사역자 모임 때 반성과 계획의 시간을 갖고요. 그 다음에 목회자의 안식년 필요성을 평소에 인식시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든지 목사가 개발과 쉼을 위해서 교회를 비울 수 있다는 것을 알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목사님이 아주 이렇게 본대로 알겠지만 탁월한 목회를 했어요. 어, 여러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또 현장 속에 여러분 들어갔을 때 여러분 더 아이디어 있고 이 문화 속에서 복음의 본질을 흐트리지 않은 그런 교회들을 세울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주 마지막 시간에 뵙겠습니다.